요즘은 또 복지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?
앞전에 저 회사에서 지원해 주신 돈이 좀 남아가지고 박카스를 한 두세 박스 더 샀어요.
응. 응. 도움 되긴 돼요?
확실히, 확실히, 예, 효과가 있어요.
<laughs> 그, 그게 생각 안 했잖아요, 솔직히.
예, 예.
그죠? 예.
저는 진짜 솔직히 그 이제 상무님께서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하라 하시길래 그게 크게 도움이 될까 했는데 도움이 됐- 됐어요.
예. 예. 도움이 됐어요.
<clears throat> 그저께 같은 경우에 제일 크게 효과 봤던 게 이제 천안 이 센터 거기 가가지고 일 회전을 하고 그 센터를 두 번째 들어가는데 같은 날인데 오전 아침에 한, 한, 한 건 하고 이제 점심 때쯤 돼가지고 한 번 더 들어갔는데 줄을 경비실에서 이제 그 정문에서 차단기를 내려놓고 못 들어가게 막아놓고는 줄을 다 세워놓은 거예요, 차들을.
예.
근데 저는 상차를 하러 갔는데 상차 담당자분도 지금 올라오시면 바로 또 실어 드리겠다 하면서 전화 통화까지 했거든요.
예.
근데 경비실에서 통과를 안 시켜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정문 들어가면 그 입구에서 이제 도크 안내해주는 애들이 있어요. 거기 가가지고 그 지금 이제 어, 상차를 하러 오라고 연락도 하고 다 했는데 지금 입구에서 막았, 막고 안 들여보내준다 이랬더니 그쪽에서 와가지고 얘기를 해가지고 저를 넣어주더라고.
오.
걔는 제가 이제 박카스도 한 두 번 주고.
그 사람이 안 왔으면 못 들어간 거죠.
그죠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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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효과를 제일 크게 본 거죠.
<laughs> 어.